우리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요한복음 우리 강해 설교 이어가는데요. 오늘은 십 장의 시작입니다. 우리 한 절씩 우리 돌아가면서 교독해 볼까요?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양 우리에 들어갈 때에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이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양들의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 양들은 결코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을 것이고 그에게서 달아날 것이다. 그것은 양들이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양이 드나드는 문이다. 나는 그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드나들면서 꼴을 얻을 것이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그것은 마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린다. 이 우리에 속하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다. 나는 그 양들도 이끌어 와야 한다. 그들도 내 목소리를 들을 것이며 한 목자 아래에서 한 무리 양떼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것은 내가 목숨을 다시 얻으려고 내 목숨을 기꺼이 버리기 때문이다. 이 말씀 때문에 유대 사람들 가운데 다시 분열이 일어났다.
그의 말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말하기를 이 말은 귀신이 들린 사람의 말이 아니다. 귀신이 어떻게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느냐 하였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대하는 귀한 아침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매일 아침 동일한 날들이 반복되어지고 특히 하루하루 시간이 갈수록 이것들이 변할 기미가 잘 보이지 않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만큼은 큰 감격과 기쁨으로 나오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대하는 것이 진정으로 우리의 큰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큰 갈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해줬는지에 따라 우리들의 행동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이 존재하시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기뻐하고 찬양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며 배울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당신을 드러내 주시고 우리들의 지혜와 지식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우리는 매 주일마다 우리의 신앙을 입으로 고백합니다. 아, 오늘도 우리는 고백하면서 예배를 시작했죠. 무엇으로 고백했습니까? 어, 사도신경으로 고백했습니다. 교회마다 조금씩 다른 신앙 고백을 드리고 하는데 우리 한국교회는 대부분 사도신경으로 어, 입, 우리의 입술로 신앙을 고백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어, 우리가 무언가를 믿는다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믿는다라는 행위나 그 감정 자체, 우리의 마음 그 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을 믿는가, 누구를 믿는가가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의 정체성 혹은 본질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은 누구를 믿으십니까? 혹은 누구를 믿는다고 방금 고백하셨습니까? 우리가 고백했던 사도신경을 돌아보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비중을 살펴보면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부분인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라는 그 이후부터 성령을 믿사오며 그 사이의 고백들을 전부 살펴보면 온통 예수님의 탄생에서부터 죽으시고 부활하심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삶을 전부 믿는다라는 그런 말들로 가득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믿으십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받는다면 하나님과 성령님을 믿는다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답으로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유대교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유대교에서 파생된 이슬람교도 어찌 보면 유대교와 하나, 유대교의 하나님과 같은 하나님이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만 그들과 완벽하게 다른 믿음을 보여주는 바로 정확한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나타낼 수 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교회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핵심이고 우리의 믿음이 바라봐야 하는 표대와 같은 존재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눈먼 자를 고치시고 난 그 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였던 이 바리새인들이 아주 놀랍니다. 평생을 보지 못한 채 살아온 사람이라는 것을 정말 모든 사람들이, 그 주위에 있던 모든 유대인들이 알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한순간에 눈을 뜨게 되니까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더욱더 놀랐던 사실은 이 눈을 뜨게 된 사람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이다라고 고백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이 눈을 뜨게 된 그 사람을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시나고그에서 내쫓아서 사실상 excommunicate 시켜버립니다. 출교시켜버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 내쫓긴 눈 뜬 사람을 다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눈을 뜨게 된 그 사람에게 인자가 누구인지를 묻습니다. 내가 누구라고 너는 믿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이 사람이 인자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자 그 사람이 바로 나다라고 이야기하자마자 제가 당신을 믿습니다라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양우리에 들어갈 때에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이다. 이 구절에는 요한복음에만 등장하는 아주 특징적인 말투가 있습니다. 반복하는 말입니다. 어떤 말이 반복됐을까요? 바로 예, 진정으로 맞습니다. 진정으로라는 말입니다. 원어를 보면 헬라어로도 그리스어로도 아멘이라는 단어로 적혀 있습니다. 원래 히브리어죠. 이 단어를 두 번 반복해서 적었습니다. 즉 아멘이란 말을 뭐 truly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그 말을 어, 헬라어로 해석해서 적은 게 아니라 히브리어 원문 그대로인 아멘이라는 말을 헬라어 성경에도 적어놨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 반복해서 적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만 나오는 이 독특한 표현은요, 예수님께서 진짜 중요한 얘기를 얘기하실 때 표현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새 방식으로 표현하자면 찐으로 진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내가 지금 시작할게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다음과 같아요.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양들의 목자이다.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
자기 양들을 다 불러낸 다음에 그는 앞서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라간다. 양들이 목자의 목소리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양들은 결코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을 것이고 그에게서 달아날 것이다. 그것은 양들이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반드시 예수님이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아듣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둑과 같은 사람을 따라가지 않고 자신을 따라올 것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다음과 같이 반응합니다. 육 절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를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던 바리새인들이 깨닫지 못했다라는 사실은요, 그들이 예수님의 플록이 아니다, 예수님의 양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심으로 따르지 않는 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고백한 것과 같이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의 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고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밝혀지고 그것을 넘어서 기쁨과 찬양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감격적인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이 말씀 이후에 예수님이 그 다음 말씀을 이어가세요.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양이 드나드는 문이다. 다시 한번 아멘, 아멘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엄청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진정으로 진정으로라는 표현 이외에 두 번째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게 바로 나는, 나는 이라는 말입니다. 이 단어는 한국어나 다른 언어로 보면 별로 중요한 특별한 표현처럼 안 보입니다. 그런데 원어로 보면 당시에 사람들이 잘 쓰지 않는 아주 독특한 표현으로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이라는 단어의 원어를 보면 우리가 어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ἐγώ εἰμι라는 헬라어를 쓰고 있습니다. 보통 헬라어에서는요, 나는 이라는 단어를 쓸 때 ἐγώ εἰμι라고 쓰지 않고 그냥 εἰμι라고 이야기를 해요. εἰμι라는 단어, 이제 누구 여, 누구 영어 이름을 자꾸 부르는 것 같아서 제가 <laughs> 죄송해요. 아, εἰμι라는 단어는 나는이라는 단어가 다, 다 들어가 있는 문장이에요. I am이라는 단어가 다 들어가 있는 문장이 εἰμι예요. 그래서 나는이라고 할 때 εἰμι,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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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 돼요. 그런데 앞에 에고, 에고라는 단어를 썼어요. 영어로도 그 단어가 있죠. 이게 헬라어에서 온 단어예요. 자아라는 단어가 에고, 에고예요. ἐγώ εἰμι라는 단어를 썼다라는 것은 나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한 거예요. 그래서 나, 나, 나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이 당시의 말로는 불필요한 말의 중복이거나 뭐 말을 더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라고 어떤 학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표현대로 그대로 이야기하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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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문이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 거예요. 굉장히 드물고 독특한 만큼 이 구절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참으로 흥미롭게도 이런 똑같은 모습의 문장이 나오는 아주 중요한 구절이 구약의 말씀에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기 삼 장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세에게 떨기나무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실 때 하신 말씀이에요. 그때 뭐라고 얘기하셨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용하셨던 자기 자신을 드러낼 때 말했던 그 말의 구조와 똑같은 방법을 쓰시면서 자기가 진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아주 비밀스럽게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ἐγώ εἰμι라는 이 표현이 등장할 때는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 꼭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누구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정말 강조하면서 얘기해 주시는 그 설명과 똑같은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시작하는 단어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돼요. 나는 ἐγώ εἰμι라는 단어가 시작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예수님의 모습의 그런 어, describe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예수님께서 이야기하는 자기 자신의 모습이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은 첫 번째 양이 드나드는 문, 즉 구원의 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칠 절부터 십 절에 이것이 있어요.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나는 양이 드나드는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사람은 다 도둑이고 강도이다. 그래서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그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드나들면서 꼴을 얻을 것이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자신을 양들이 오가는 문이다라고 표현하십니다. 그리고 그 문은 구원을 얻게 되는 문이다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오직 자기 자신을 통해서만, 예수를 통해서만 우리는 진정한 구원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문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곳, 어떤 한 가지로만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존재하는 장소가 성경에 몇 가지 나오는데 창세기에서도 발견되는 곳이 있어요. 바로 아담과 하와가 추방당했던 곳, 에덴 동산. 하나님께서 그 동산 입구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쫓아냄을 받은 후에 바로 그 입구에다가 불타는 검을 든 천사를 세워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과 유일하게 소통할 수 있고 함께할 수 있었던 통로였습니다. 그곳을 차단시켜버린 것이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와 비슷한 이미지로 하나님께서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이미지의 장소가 있어요. 그게 바로 지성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곳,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곳, 성막의 지성소. 그곳에 지성소와 다른 성소의 장소들을 다 구분짓는 휘장, 두꺼운 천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너머로는 지성소, Holy of Holiness, 그리고 이 다른 쪽은 다 성소, 성막. 그렇게 구분을 지어놓는 그 휘장이 있는데 이 두꺼운 천이 신약의 시대에 와서 찢어진 적이 있습니다. 언제 찢어졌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밑에서부터 찢어졌으면 누가 가위로 잘랐나, 누가 뭐 이렇게 찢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위에서부터 찢어짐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오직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하나님의 임재가 풍성한 그 장소를 예수님이 모두에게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믿으면 다시 에덴으로 들어가게 되는 진정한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의 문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에덴 동산의 불칼을 거두게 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 홀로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열어주셔서 믿는 모든 자들이 감격스러운 구원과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십 절의 말씀이에요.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다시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우리는 모두 구원의 문으로 들어갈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곳으로 들어가는 액세스 카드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액세스 카드를 쥐어주셔서 들어가게 하신 게 아니라 그냥 문을 아주 뚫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스스로 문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생명을 그냥 얻는 것이 아니라 의사가 병을 고쳐줘서 아, 나는 지금 세컨 라이프를 살게 되었군요, 뭐 이 정도의 기쁨의 생명 정도가 아니라 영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엄청난 양의 생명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문이 되심을 믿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임재를 만날 수 있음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스스로 구원의 문이 되셔서 우리에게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값없이 주셨음에 감격하고 기뻐하는 오늘 아침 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이야기하신 스스로의 모습은요, 선한 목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십일 절 말씀이에요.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ἐγώ εἰμι라는 단어를 사용하셔서 중요한 자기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목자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데 그냥 목자가 아닙니다. 선한, good shepherd, 좋은, 그냥 목자와는 다른 진심으로 좋은 목자입니다. 그런 선한 목자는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바로 양들을 위해 목숨마저 버리는 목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교되는 다른 사람을 말씀하세요. 십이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들도 자기의 것이 아니므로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삯꾼은 한국어로 이해하면 조금 부정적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이 삯꾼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보면 hired hand, 이 삯꾼은 그냥 돈을 받고 양의 우리를 지키기 위해 여러 사람들이 공동으로 우리를 만들어서 자기 양들을 다 집어넣은 다음에 그냥 자기가 지키기는 힘드니까 돈을 주고 빌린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삯꾼입니다. 그렇다면 이 삯꾼과 선한 목자, 그냥 목자도 아니고 진짜 좋은 목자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양을 키우는 목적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삯꾼은 돈을 위해 일하는 사람입니다. 즉 다시 이야기하자면 자기의 유익을 위해, 자기 자신을 위해 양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리가 양의 우리로 들어오면 자기도 해를 당할까 봐 도망갑니다. 자신의 생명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삯꾼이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목자들도 다 똑같을 것입니다. 주인이라면 조금은 더 걱정하겠죠. 발 동동거리면서 어떻게 해 이러면서 안타까워하겠죠. 그런데 직접 우리에 들어가서 너희들 다 나와 이러면서 이리를 내쫓는 그런 목자는 정말 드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냥 그런 목자가 아니라 좋은 목자, 선한 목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목자가 아니라 진짜 좋은 목자인 예수님은요, 자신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게 누구의 생명이었어요? 양들의 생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이에요. 그것은 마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린다. 어떤 종교 지도자들도 자신의 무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놓지는 않습니다. 심지어 조그마한 희생조차 용납하지 않습니다. 가끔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희생하는 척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마치 도둑과 같아서 양들에게서 더 많은 것을 뽑아냅니다. 시간을 빼앗고, 열정을 빼앗고, 에너지를 빼앗고, 돈을 빼앗고, 결국엔 인생 전부를 빼앗아 버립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걸고 생명을 내어주신 좋은 목자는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이 희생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단의 권세와 속임수에 속아서 생명을 잃어가고 잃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스스로 못 박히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삯꾼이 아닌 혹은 그냥 그런 일반 목자가 아닌 진짜 좋은 목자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가 흘리신 희생과 보혈에 감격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요, 자신을 생명의 권세를 가진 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생명의 권세를 가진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이에요. 아무도 내게서 내 목숨을 빼앗아가지 못한다. 나는 스스로 원해서 내 목숨을 버린다. 나는 목숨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이것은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명령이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요, 그 어떤 누구의 의도도 아니고 물론 아버지의 명령이다라고 나왔죠. 자기 자신 스스로의 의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명령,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명령이 즉 나의 willing이다라고 동일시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내가 하는, 하고자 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 되어지고 아버지의 뜻이 내가 하는 행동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못 박히실 때 많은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이 흩어지거나 떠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잘 몰랐기 때문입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죽었으니까 다시는 돌아오지 않고 이제 우리들 모든 무리들은 이제 다 끝났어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목숨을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진정한 양들의 구원의 문이 되셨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어느 정도는 이끌 수 있습니다. 지혜와 언변과 친절함으로 사람들에게 길을 제시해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목자이신 예수님은 사람에게 넘치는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권세 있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양들을 위한 마음도 풍성하시고 또한 생명의 주인이 되셔서 자기 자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생명을 주되 넘치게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는 오늘 아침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마치고 요약할게요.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말씀들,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고 자기가 누구인지 알게 하신 이 말씀들 때문에 내가 누구야 라고 이야기한 것밖에 없는데 이것 때문에 유대 사람들 사이에서는 분열이 시작됩니다. 게다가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귀신 들린 미친 사람이라 단정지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 때문에 유대 사람들 가운데 다시 분열이 일어났다. 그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그가 귀신이 들려서 미쳤는데 어찌하여 그의 말을 듣느냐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말하기를 이 말은 귀신이 들린 사람의 말이 아니다. 귀신이 어떻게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느냐 하였다. 사람들의 예수님을 향한 평가가 제각각입니다. 귀신이 들렸다 아니다, 미쳤다 아니다. 심지어 후에는 이 이야기가 한참 지난 후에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예수님이 자기가 생각하던 메시아의 모습을 안 갖고 있어라고 판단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떠나가 버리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정말 저희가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었잖아요. 이 두 절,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이 세 절을 제외하고 모든 내용이 예수님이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구야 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들은 고작 이야기하는 것들이, 고작 논쟁을 펼치는 것이 이 사람이 미친 사람이다, 이 사람이 귀신 들린 사람이다, 아니다 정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틀 안에 가둘 수 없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그대로이신 줄로 믿습니다. 에고 에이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던지신 분, 우리를 위한 구원의 문이 되신 분, 또한 생명의 권세를 갖고 계셔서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허락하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 감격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구원이 되셨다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예수님은 제 생각에는 찬양받기에 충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감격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물에 충분히 자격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그저 우리의 기도 몇 가지를 이루어 주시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닙니다. 주차장 자리를 찾을 때 주차장 자리 보여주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금, 금리 몇 개 바꿔주시는 분도 아니에요. 고작 그 정도 능력의 메시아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하게 주시는 진짜 좋은 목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 가지 부수적인 것으로 예수님을 기뻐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정 예수님께서 자신 스스로 드러내신 에고 에이미라는 이 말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뻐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문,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진짜 왕, 고작 우리가 생각하는 램프의 지니 정도 같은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풍성하게 주실 수 있는, 우리가 감히 가둘 수 없는 그런 예수님을 이 시간 기뻐하며 찬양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들이 가진 어떤 특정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들어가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으로 알려주신 이 예수님의 모습, 우리들의 정말 좋은 목자 되시고 우리들의 구원의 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생명 또한 당신의 생명까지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생명의 권세자라는 사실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들이 순전하게 순수하게 이러한 예수님을 알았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기뻐하고 찬양하고 감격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신앙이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행하신 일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것 하나만으로도 우리들의 마음이 움직이고 우리들의 눈에서 눈물이 나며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고 감격하는 우리 모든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우리 자신의 신앙을 위해